안녕하세요, 존청입니다. 오늘은 Roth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 금융계좌들이 있죠. 뭐 일반 은행의 뭐 checking account도 있을 것이고요. 주식 투자할 때 쓰는 주식 계좌도 있고요. 또 은퇴연금 계좌로서 아이알에이가 있습니다. 뭐 회사를 다니면 포오원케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데요. 누가 저에게 어떤 금융계좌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Roth 아이알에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즉, 이 Roth 아이알에이를 열 수 있는 상황이라면요, 반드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먼저 이걸 활용하겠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뭐 당연히 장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거창하게는 제가 이걸 뭐 일곱 가지 비밀이라고 얘기할 텐데요. 한번 살펴보시죠. 들어가기 전에 간단히 Roth 아이알에이가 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 은퇴연금 계좌죠. 미국 정부가 개개인이 은퇴 이후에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지 않도록 각자 은퇴 준비를 잘하세요 라고 장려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장려하느냐? 은퇴 계좌에 넣는 금액에 대해 세제상의 혜택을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아이알에이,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인데요. 이 아이알에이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하나가 Traditional 아이알에이고 다른 하나가 Roth 아이알에이인데, Traditional 아이알에이는 내가 당해에 계좌에 넣는 그 contribution 금액만큼을 당해의 과세소득에서 줄여주죠. 그리고 이 아이알에이 계좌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계속해서 안 내고 불어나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은퇴 이후에 내가 육십 세 이후에 찾았을 때 그때 세금을 내게 하는 거니까요. 내가 불입하고 나서 그 세금을 나중에 찾을 때까지 몇십 년 동안 세금을 내지 않고 계속해서 불어나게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반면에 Roth 아이알에이는요, 불입금만큼 당해에 세금을 줄여주는 건 아니지만 그 계좌에서 늘어나는 금액에 대해서 계속해서 세금이 발생하지 않고 불어나고요. 또 나중에 내가 은퇴 이후에 그 금액을 찾을 때에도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Traditional 아이알에이나 Roth IRA 모두 연간 이 최대 육천 불까지 불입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홍길동 씨가요, 금년에 이 육천 불만큼을 Roth 아이알에이로 넣으면 이 돈이 계속해서 불어나서요, 나중에 그걸 다 찾는다 해도 그때 세금 하나도 안 낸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럼 이제 일곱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요. Roth 아이알에이에 불입한 원금은요, 은퇴 이전에라도 페널티 없이 항상 찾을 수 있습니다. 은퇴 계좌이기 때문에 원래는 은퇴하기 전에 찾으면 페널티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시다시피 Traditional 아이알에이라던가 뭐 일반 포오원케이 같은 경우는 육십 세 은퇴 이전에 이걸 찾으면 그게 내가 불입한 원금이건 아니면 그 원금으로부터 불어난 소득이건 구분하지 않고요. 세금이 나오고 거기에 페널티 십 퍼센트까지 붙습니다. 그러나 Roth 아이알에이의 경우는 원금을 찾는 데 있어서는요, 언제든지 찾더라도 페널티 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홍길동 씨가 Roth 아이알에이에 육천 불을 넣었으면요, 이 육천 불에 대해서는, 불입금 자체에 대해서는 은퇴 이전에라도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빼도 된다라는 거죠. 페널티나 이자 없고요. 그러니 부담이 없겠죠.
자, 그럼 이제 Secret number two입니다. 방금 제가 Roth 아이알에이의 원금은 페널티 없이 언제든지 꺼낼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소득은요? 그러면 안 되고 소득을 꺼낼 경우에는 은퇴 이전에 꺼내면 세금 플러스 십 퍼센트의 페널티가 붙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나 여기에도 예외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페널티 없이 꺼낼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즉 Roth IRA 계좌에서 벌어들인 소득이라 하더라도요, 은퇴 이전에 원래 빼면 안 되지만 합당한 목적이라면 꺼냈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합당한 목적이라는 것에는 본인의 교육비 또는 본인 가족의 교육비를 위해서 쓰거나 아니면 뭐 first home buyer라고 하죠. 첫 집을 구매하는 데 쓰는 자금으로 활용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출산을 하거나 입양에 관련해서 비용이 발생했을 경우 또는 본인이 장애인이 됐을 경우에 찾았을 때, 그리고 또 본인이 실업 상태에 놓인 상황에서 발생한 병원비 지급 목적이라면 페널티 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ecret number three입니다. 부부 중에요, 한 명만 일하더라도 일하지 않는 다른 배우자도 육천 불까지 Roth 아이알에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뭐 stay home spouse라고 해서 earned income이 없다 하더라도 배우자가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가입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만약에 내가 뭐 엄마인데 혼자만 밖에서 일을 하고 소득을 번다면 집에 있는 아빠한테 이 Roth 아이알에이를 선물로 해줘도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다만 이 Roth 아이알에이는요, 연간 불입할 수 있는 그 총 금액에 있어서 소득에 따른 제약이 있으니까요. 아이알에스 웹사이트를 보시면 구체적인 수치들이 나옵니다만, 뭐 말하자면 내가 너무 소득이 많을 경우에는 이 연간 불입 금액 육천 불 그리고 배우자에 대한 육천 불에 제약이 생기니까 그 부분은 확인을 해야겠죠. 다음으로 네 번째 secret은요, The Saver's Credit이라고 해서요, 이 Roth 아이알에이에 불입한 그 금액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tax credit으로 돌려받게 됩니다. 이 tax credit이라는 게 뭐냐? 내가 내는 세금을 돌려받는 거죠. 대표적인 게 뭐 개인소득세 신고에서 자녀들이 있을 경우에 내가 받는 Child Tax Credit일 텐데요. 이 Roth IRA 계좌에 내가 넣는 불입금도요, 그 불입금액의 일부를 tax credit의 형태로 돌려받는다라는 거니까요. 반드시 챙겨야겠습니다. 뭐 금액이 아주 크지는 않고요. 본인의 소득에 따라서 뭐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등의 제약은 있지만 그래도 뭐 예를 들어서 부부 공동으로 세금 신고하는 경우에는 최대 이천 불까지 tax credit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챙겨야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secret은요, Backdoor Roth 아이알에이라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내가 소득이 너무 많거나 할 경우에는 이 Roth 아이알에이에 불입을 못한다고 했잖아요. 뭐 우선 뭐 아쉽긴 하지만 돈을 많이 버는 건 좋은 거니까요. 너무 불평을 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Backdoor Roth 아이알에이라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추가로 내가 Roth 아이알에이에 contribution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 첫째요. 이 Traditional IRA 계좌를 엽니다. 그래서 여기에 불입을 하는 건데요. 물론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도 제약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만약에 회사에서 제공하는 은퇴 계좌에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 뭐, 뭐 포오원케이 같은 게 해당이 되겠죠.
그렇다면 내 Traditional 아이알에이의 불입금에 대해서도요, 소득공제를 받는 데 있어서 제약이 생길 수가 있는데 뭐 그 경우에는 소득공제는 못 받는다 하더라도 불입은 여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그렇게 해서 최대 육천 불까지는 after tax로 불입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왜 이걸 하느냐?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 넣고 거기서 투자를 계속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backdoor 방식을 통해서 Roth 아이알에이로 옮기는 게 목적이니까요. 따라서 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 넣고 그 이후에 이 금액을 Roth 아이알에이로 rollover 하면 됩니다. 어, 여섯 번째 secret은요, 아이들도 가입할 수 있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가 두 명이 있는데요. 더 가질 생각은 없고요. 그리고 이 지금 아이들에 대해서도 Roth 아이알에이를 가입해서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은퇴연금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일해서 받는 급여, 본인이 받는 급여 내지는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진짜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에 합당한 수준의 임금을 받아야 됩니다. 말하자면 아이들이 진짜로 일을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하더라도 뭐 그에 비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급여를 뭐 많이 준다거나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건, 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겠죠. 급여 생활자들은 뭐 아이들을 고용할 수가 없을 테니까요. 그러다 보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요, 이건 뭐 잠깐 다른 얘기입니다만 반드시 제 지인들한테는 본인이 사업체를 차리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뭐 소일거리가 됐거나 아니면 정말로 회사를 다니던 걸 그만두는 거건 간에 사업체를 운영함으로써 이런저런 뭐 사업자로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는데 그걸 꼭 어, 누리기 위해서라도 하는 게 좋겠다 하죠. 뭐 이와 같은 Roth 아이알에이를 애들에게 해주는 것도 역시 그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특히요, 이 아이들이 Roth 아이알에이를 통해서요, 매년 몇천 불씩이라도 꾸준히 구입을 할 경우에는요, 이 복리의 효과를 통해서 나중에 불어나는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다른 어떤 금융상품, 뭐 예를 들어 뭐 오백이십구 뭐 교육계좌 이런 것들도 아시는 분 계실 텐데 그보다 저는 뭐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 꼭 Roth 아이알에이를 가입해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복리를 활용한 이 어마어마한 혜택에 대해서는요, 뭐 예전 영상에도 몇 차례 있기도 하고 또 별도 영상으로 좀 더 자세히 나중에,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Secret number seven이요. Roth IRA 계좌는요, 반드시 이게 어떤 은행이라던가 증권사의 그 계좌를 열어서 뭐 상장 주식이나 뭐 은행 이자 지급 상품에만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Self-Directed 아이알에이라고 하는데요. 전통적인 금융기관은 아닙니다. 이것만 해주는 이런 기관들이 있는데 이런 Self-Directed IRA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요, 내가 이 아이알에이의 자금을 써서 뭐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가상화폐, 뭐 cryptocurrency 있잖아요. 여기도 투자를 할 수 있고요. 또 비상장 기업에 대한 지분, 주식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명한 한 사례가 있는데요. 피터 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사업가이고 뭐 투자자인데요. 페이팔이라고 아시죠? 이 온라인 이커머스에서 활용되는 payment system인데 페이팔의 창업자, 창업 멤버이기도 하면서 또 페이스북의 초기 투자자입니다. 억만장자인데요.
이 사람이 예전에 페이팔을 세웠을 때요, 이 회사에 대한 주식 출자 자본금을 본인의 이 Roth IRA 계좌의 돈으로 투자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당시에 대략 한 이천 불이 채 안 되는 돈으로 주식의 액면가가 뭐 영 점 영영일 불이었다고 하고, 그래서 총 백칠십만 주 정도를 이천 불이 채 안 되는 돈으로 샀는데 그게 천구백구십구 년도 일입니다. 근데 이게요, 지금의 가치로는 대략 five billion이 넘는답니다. 뭐 오십억 불이 넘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건데요. 이 금액이 Roth를 했으니 모두 비과세가 됐다는 거죠. 그만큼의 어마어마한 세금 혜택을 본 게 되겠죠. 오늘 준비된 내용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Roth IRA 반드시 반드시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도 끝났지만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까지요. 이십일 년도에 대해 소급해서 가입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가입하시고 또 이십이 년에 대해서도 추가로 가입해서 불입금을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이 영상 보시고 나서요, 본인도 하시고 또 본인의 추가로 자녀들까지 꼭 해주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